달아놨습니다.
예, 예.
자, 한번 그러면 그 우리 산소자리를 한번 봐주시죠.
음, 산소, 어머니 산소 있는 데는 있잖아요.
예, 예.
막 가나안가바나 똑같은데 수맥이 흐릅니다.
아, 아, 예.
근데 어머니 산소는 음, 수맥이 흐르지만 약간 흘러서 등 정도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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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
약간 적셔 있는 정도고, 그 옆에 있는 산소들은 꽤 물에 많이 젖어 있습니다.
예, 예, 예,
예. 그리고 가보면 아마 상석이 있다고 하면 상석도 틀어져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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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어머니 산소에서 백 미터 지점에 계시는 분 산소가 있는데, 우리가 볼 때에는 산소처럼 안 보일 것 같아요.
음, 예, 예,
근데 그분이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뭐 자제분들이 그럭저럭이라도 살아가신 것 같아요.
예, 음, 예, 아, 예.
그나저나 멀리 계신 아버지 묘소는 아주 좀 천하명당입니다.
예, 아, 그래요.
예, 예, 예.
예, 아이고. 예, 그 한번, 우리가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하겠습니다.
예, 예.
예, 됐습니다. 예.